I close my eyes and I can see a world that's waiting up for me that I call my.
예보했던 것보다는 좀 올라갔네요. 영하 십 도라고 예보했던 것 같은데. 아, 아, 이거요? 예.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어떻게 예방하는, 어, 것이 좋겠다는 것을 알리는 것이 제 이름 세 글자 알리는 것보다, 어, 지금은 더 시급한 순간이 아닌가 싶어서.
We can live in a world that we design. 'Cause every night I lie in bed, the brightest color.
정말 지난 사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열심히 달려왔습니다. 어, 여의도와 분당을 오가면서 주민들의 의견을 많이 들었고 그 의견을 바탕으로, 어, 법과 정책과 예산을 만들려고 최대한 노력을 다해왔습니다. 그 사 년 전 초심으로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. 네, 국회의원은, 어, 국민을 위한 심부름꾼입니다. 어, 국민의 명령에 따라서, 어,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자리가 바로 국회의원입니다. 어, 그 뜻에 따라서 정말 앞으로 사 년간 더 열심히 국민을 위해서, 어, 주민을 섬기면서 일하겠다는 각오를 다지는 선거운동 날입니다. 분당 주민 여러분, 화이팅입니다.
Special things I compile, each one there to make you smile on a rainy day. They can say, they can say it all sounds crazy.
전화 주십시오.
They can say, they can say we've lost our minds. I don't care, I don't care if they call us crazy.